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저희 집 꽃잔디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홍도화는 저가고 꽃잔디는 지금 만개를 했습니다. 이쪽으로는 제가 지난 겨울에 얼마나 작업한다고 밟고 다녀가지고 여기는 팔레트 놓고 작업한다고 밟고 다녔더니 이렇게 망가져 가지고, 원래는 저것처럼 되어야 되거든요. 망가져서 이렇게 올해는 꽃이 이렇게 피고 있네요. 오늘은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용월이 구경시켜 드릴게요. 지난 가을에 이 준비를 담 싸서 준비를 해놨다가 이번 초에 이제 해동이 되고 나서 제가 용월을 심었잖아요. 그 가운데에 늘어지라고 샤피니아 심고 이렇게 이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파이프에 이 언덕, 용월이 언덕 한다고 만들어 놓은데 이 자리를 다 많이 잡았거든요. 그 솔갈비 낙엽을 얹어 놨더니 이 엄지 쪽인데도 이렇게 많이 안 죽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왜 이렇게 횡해가 이제 좀 많이 안 번성을 했나 하면, 이게 씨앗이, 잡초 씨앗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시 파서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겨울에 이렇게 고생을 했는지 잘 커주지도 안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프리티 꽃 구경하세요. 프리티 꽃 너무 예쁘죠? 노랗게 핀 프리티. 이렇게 무성해가 있는 프리티. 이건 용트림 하는 용월이. 올겨울에도 무난히 살아줬습니다. 이건 작은 단지에 용월을 심었는데 용월이가 작은 단지를 넘어서 지금 밑에까지 이렇게 완전히 단지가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용월이 언덕 만든 것도 많이 자랐죠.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여기 보세요. 여기도 많이 자라서 이제 완전히 덮었습니다. 땅을.
나무 위에 심은 용월이. 제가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았습니다. 이거 홍용월이잖아요. 홍용월이고 이거는 청용월이었거든요. 그런데 청용월이 다 홍용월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보면 물이 다 들고 있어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홍용월이 옆에 있으면 청용월이 홍용월이 홍용월로 변한답니다. 아, 전부 다 그런 것 같아요. 전부 다 이것도 청용월이었는데 전부 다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 정말 놀라운 사실을 <laughs> 알았습니다. 벌써 여기도 많이 자랐죠. 밑으로 쭉 쳐져 갖고. 이 홍용월은 근데 잘 안 크고 번식도 이렇게 많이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추위에도 약하고. 올겨울에 프리티가 여기에서 이렇게 안 죽고 살아 있습니다. 겨울에 그렇게 얼었는데도 이렇게 참 안 죽고 이렇게 지금은 잘 자라주고 있네요. 아, 예쁘지 않습니까? 단지 한가득. 어떤 분들은 얼굴 망가진다고 꽃을 다 따주던데 저는 꽃을 안 따줍니다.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둡니다. 이렇게. 아, 이 홍용월 보세요. 홍용월. 장미꽃 한 송이. 홍용월.
이렇게 홍용을 언덕해 놓은 것도 많이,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샤피니아를 심었더니 그 꽃도 이제 이쁘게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2층, 1층, 1층, 2층. 여러분께 제발 부탁드립니다. 나가실 때 별로 뭐 볼품이 없는 영상이지만 좋아요 좀 눌러주고 가세요. 그 기계가 평가하고 알고리즘이, 기계인 알고리즘이 평가하기 때문에 그 평가를 좋아요, 싫어요, 그 숫자를 가지고 평가를 한답니다. 그래서 좋아요가 많이 나온 걸 띄워주기 때문에 좋아요, 아무리 영상이 좋은 거라도 정보가 많고 좋은 거라도 좋아요가 적으면은 그게 평가에서 빠진다 그러네요. 여러분, 제 영상이 크게 뭐 도움되는 거는 없어도 나가면서 제발 좋아요 좀 눌러주고 가세요. 너무 좋아요가 <laughs> 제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의욕이 자꾸 떨어집니다. 제게 그 좋아요로 좀 응원해 주세요. 여기에는 제가 어서 오시다, 그 단지에 어서 오시다 새겨서 해놔 놓은 쪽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아예 글도 글인지 아닌지도 모르게끔 너무 많이 자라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이쁘죠. 너무 많이 자라서 뭐 안 보이더라도 이쁩니다. 차를 공사한다고 차를 대놓으니까 좀 다니기가 좀 불편하네. 보세요. 얼마나 무성하게 자랐습니까? 이거는 저희 집에 연산홍, 돌담 사이에 연산홍 심어 놓은 게 이렇게 이제, 아, 얼마나 이쁩니까? 한번 보세요. 연산홍. 이렇게 이제 저희 집 용월이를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나가시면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